이번 개념은 형용사의 한정적 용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any, some 구분부터 해 나갈게요. 자, any하고 some이라고 하는 건 약간, 어떤, 조금, 약간 어떤 조금 이런 의미를 가지는 게 any와 some이에요. 이 no라고 하는 건 not과 any를 합친 게 no니까 얘는 별개로 not any 한 단어로 no, 얘는 별개로 빼두고 any와 some을 봤을 때 꼭 그런 건 아니지만 any라고 하는 건 부정문하고 의문문에 주로 쓰는 거예요. any는 부정문하고 의문문에 주로 쓰고 긍정문에 쓰는 건 주로 긍정문에 쓰는 건 some입니다. 아, any와 some이 뜻이 비슷해 보이지만 부정문하고 의문문에는 any, 긍정문에는 some을 쓰는 게 기본적으로 주로 쓰는 방식인데 any는 긍정문에 못 쓰느냐? 아니요, 써요. some은 의문문에 못 쓰느냐? 아니요, 써요. 쓰는데 주로 그렇다라는 거죠. 만약에 any가 긍정문에 나오게 되면 그때 any의 뜻은 어떤 뭐뭐라도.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떤, 약간, 조금도 뭐 이런 느낌이 any인데 긍정문에 any를 썼네? 그러면 야, 너 마음에 드는 거 있어? 어, 그러면 네 마음에 드는 어떤 것이라도 가져가. 어떤 것이라도. 이렇게 긍정문에 any가 나올 때는 의미가 어떤 뭐뭐라도 이런 의미가 되고 그 다음에 some도 의문문에 쓸 수 있어요. 그런데 권유할 때 커피 좀 드시죠. 이렇게 상대방이 yes라고 했으면 좋겠고 상대방이 긍정으로 대답했으면 좋겠고 이렇게 이게 주로 음식을 권유할 때 쓰는 거예요. 권유문이나 yes나 긍정의 답을 해줬으면 좋겠어 라는 그런 질문을, 그런 의문문을 던질 때는 some을 사용해요. 그래서 would you like some coffee? 커피 좀 드시죠. 예, 주세요. 이렇게 권유문에, 의문문에 권유문이나 긍정의 대답을 바라는 그러한 의문문은 some을 쓴다라는 거. 아래쪽에 예문을 좀 보세요. 아, 이거 긍정문이네. some을 사용했건 약간의 돈이 있어. 그 다음, 아, 이거 부정문이네. 약간의 어떤 조금도 돈이 없어라고 할 때 부정문이니까 any 썼네. 아, 이거 의문문이네. some을 쓰는 것도 가능하지만 의문문에는 any가 기본이고 do you have any question? 질문 있습니까? 질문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볼 때 any를 쓰는데 만약에 여기에 some이 만약에 의문 들어갔다 그러면 질문 있지? 빨리 빨리 yes라고 답해. 질문 있다고 해.
Yes나 긍정의 답을 바랄 때는 Do you have some questions? 야, 너 질문 있지? 있는 거 맞지? 왜 질문 있어? 이렇게 이런 느낌의 차이가 있어요. Any를 쓰면 질문 있니? 질문 없니? 그냥 물어보는 거. Some questions, some을 쓰면 질문 있지? 질문 있다고 해. 이렇게 yes를 바라는, 긍정의 대답을 바라는 그런 질문일 때는 some을 쓴다라는 거죠. 완전히 못 쓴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 그 다음에 이 no는 not과 I don't have, 여기 있는 have를 써주고 이 no는 not과 any로 바꾸는 거니까 I don't have any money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아래쪽에 8번입니다. Would you like some coffee? 여기에 뭐 will 써도 상관없고요. would를 쓰면 좀 더 공손하게 예의 바르게 질문한다 보시면 돼요. Will you, would you 이렇게. 그래서 커피 좀 드시죠? 이렇게. 커피를 먹을래요? 안 먹을래요? 이렇게 묻는 게 아니에요. 커피 좀 드실 거죠? 이렇게 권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권유할 때는 주로 음식을 권유하는 권유문에는 이렇게 some을 쓴다라는 거. 그 다음 yes의 대답, 긍정의 대답을 바라는 거. 그래, 커피를 먹는다고 드시겠다고 꼭 해주세요. 막 긍정의 대답을 원할 때 이렇게 의문문에도 some을 쓴다라는 거. 아래쪽에 긍정문인데 any가 나왔죠? 주로 긍정문에는 some을 쓰는 건데 이 차이를 느껴보세요. 뭘 쓴다, 뭘 안 쓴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만약에 some을 쓰면 you can take some books 이렇게 some을 쓰게 되면 야, 너 원하는 책 몇 권 가져가 이런 느낌. some이 약간 몇 개니까. some이 약간 몇 개니까 네가 원하는, 네가 마음에 드는 some books 몇 권 가져가 이런 느낌이고 any를 쓰면 긍정문의 any는 어떤 뭐뭐라도란 뜻이니까 you can take any book you like. 요 any books도 가끔 쓰는데 긍정문의 any일 때는 뒤에 단수를 쓰는 경우가 일반적이에요. any book 이렇게. 야, 네 마음에 드는 책은 어떤 책이라도 가져가. 어떤 책이라도. 근데 일반적으로 여러 개 중에서 네 마음에 드는 건 어떤 거라도 한 개 가져가. 그 중에 한 개를 나타내는 게 일반적인데 그 한 개, 여러 개 그게 초점 맞추지 말고 뜻이 야, 네 마음에 드는 건 any book. 어떤 책이든 가져가. 어떤 뭐뭐라도 가져가. 이런 느낌으로 어떤 뭐뭐라도. Some은 약간 몇 개. 네 마음에 드는 거 책 몇 권 가져가. Some books. 느낌의 차이가 있죠. Any book. 어떤 책이든 가져가. 몇 권의 책 가져가. 어떤 책이라도 가져가. 약간 느낌의 차이가 있지. 긍정문에 무조건 some을 써야 돼. any는 안 돼. 이러면 안 된다고요. 요렇게 차이가 좀 느껴졌으면 좋겠네요. 그래도 any는 부정문하고 의문문에, some은 긍정문에 주로 쓴다라는 거. 음식을 권유할 때는 some으로 물어보면 된다라는 거. 됐죠?
자, 그 다음 each와 every인데요. each 각각, every 모든의 뜻이에요. 사실 각각이라고 말을 하든 모든이라고 말을 하든 최소한 두세 개가 있어야, 복수가 있어야 야, 이 중에 각각, 야, 모든 이런 말을 쓰잖아요. 그런데 each와 every는 주는 느낌은 복수의 느낌인데 얘는 취급을 할 때 단수 취급을 하는 게 핵심이에요. 첫 번째, each와 every 바로 다음에 단수 명사를 씁니다. 그리고 each와 every는 느낌은 복수의 느낌이지만 단수 취급을 합니다. 단수 취급을 합니다. 조심하세요. each 각각, every 모든 느낌은 복수의 느낌이지만 아닙니다. each와 every 바로 다음에 단수 명사를 쓰고 얘가 주어일 때 취급 자체를 단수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요것 때문에 시험 문제 나와요. Each of 다음에는 복수명사를 써요. Each of 다음에 복수명사입니다. Each of 다음에 복수명사인데 그런데 얘가 핵심이기 때문에 each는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each of 다음에 복수명사가 나와도 each가 핵심이어서 each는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단수 취급을 합니다. Each of 뒤에 복수명사를 쓴다. 그래도 each가 기준이기 때문에 each는 단수 취급해서 단수 취급한다. Each of 다음에 복수명사 쓰고. 그 다음 이 every 표현이 있는데 every day는 매일이잖아요. 그런데 every 다음에 1, 2, 3, 4 기수를 쓰고 복수명사를 쓰든지 또는 every 다음에 서수 first, second, third 순서 나타내는 서수를 쓰고 단수명사를 쓰면 뭐뭐마다, 2주마다, 3주마다 이런 식의 뜻의 표현이 돼요. Every week은 매주잖아요. 근데 every 2 weeks라고 쓰면 2주마다, every second week 같은 말이죠. Every 기수 복수명사, every 서수 단수명사. 그러면 격주마다, 3주마다, 4주마다 이런 표현이 돼요. 자, 아래쪽에 예문을 통해 정리해 봅시다. 아, each는 단수 명사를 쓰고 단수 취급을 하지. 이런 게 그냥 자연스럽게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Each of 다음에는 복수 명사를 쓰지만 each가 주어기 때문에 each, every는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그래도 has, 3인칭 단수가 주어일 때는 has를 쓰는 거잖아요. Every 다음에 단수 명사를 쓰지 every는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이렇게 동사도 주어가 3인칭 단수니까 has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every 여기 복수니까 기수 복수. 그 다음 every 서수 단수, 얘는 단수잖아요. 그래서 every 기수 복수, every 서수 단수를 쓰면 그러니까 날이니까 이틀마다. 여기에 만약에 week이었으면 2주마다. 이게 날이니까 이틀마다라고 할 때 every day는 매일이고 every 2 days는 이틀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됐죠? 그리고 every other 단수명사, every other 단수명사도 이틀마다, every other week 그러면 2주마다, 뭐뭐마다란 표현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 정리를 해봅시다. Any는 주로 부정문하고 의문문에 주로 쓴다. 긍정문에 쓸 때는 any가 어떤 뭐뭐라도란 뜻이다. Some은 긍정문에 주로 쓴다. 부정문하고 의문은 잘 안 쓴다. 만약에 의문문에 some을 쓰게 되면 음식을 권유하거나 yes나 긍정의 답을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지, yes라고 답해 막 이런 마음이 담겨져 있다. 이런 게 기본입니다. 그리고 no는 not과 any를 합친 게 no가 되겠고요. 그리고 each와 every는 each 각각 every 모든인데 each와 every 바로 다음에 단수명사를 쓰고 단수 취급하고 each of 다음에는 복수명사를 쓰지만 그래도 단수 취급을 한다라는 거 조심하시고 every 기수 복수명사, every 서수 단수명사를 쓰면 2주마다 이틀마다 뭐 이런 식으로 뭐뭐마다라는 표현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이런 표현들까지 정리를 하시면 되겠네요.